안녕하세요. 오늘은 CWI Certified Welding Inspector 자격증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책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CWI 시험이 이제 부산이나 그리고 울산 이런 쪽에서 이런 도시에서 시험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 외 지역에서 서울에서 인천, 경기도 그리고 대전 이런 계시는 분들이 CWI 시험을 보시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 게 현실이었는데요. 이제는 서울, 인천, 경기 지역에서도 시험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 실제 시험도 서울에 있는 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는 용접조합에서 시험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접근하기가 쉬워졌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CWI는 Part A, B, C로 그래서 Part A는 2시간 동안 150문제를 풀어서 71%를 넘으면 합격이고요. Part B 같은 경우에는 Book of Specification, Specification을 가지고서 2시간 동안 46문제를 실제 파이프 시편, 그루브 시편, bend test 시편 이런 것을 가지고 하부 판정을 내리는 시험이고 마찬가지로 71%를 넘기면 합격입니다. Part C는 API 1104 코드를 가지고 60문제를 풀어서 71%를 넘으면 합격하면은 이제 자격증 CWI를 취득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CWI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어떤 책이 필요한지 궁금하시거나 접근이 어려워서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은 아래 이메일 plexaa@gmail.com 010-8694-0375로 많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